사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노이즈에 너무 예민하실 필요 없다 라는 걸 좀 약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, 대부분의 사람들이 컴퓨터 팬 소리나 아니면 이제 주변 공간음 같은 거 있죠. 약간 뭐 이런 소리, 이런 소리에 되게 예민해져가지고 내 음악은 안 돼, 내 녹음물은 어디에도 써먹을 수가 없어, 뭐 어디에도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, 난 도저히 뭐 나한텐 방음 부스가 없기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저도 솔직히 그런 노이즈에 되게 예민해져가지고 별의 별짓을 다 해봤어요. 막 컴퓨터 주변에 방음 자재들을 붙인 박스 같은 거를 이제 막 해가지고 컴퓨터 소음을 조금이라도 줄여보려고 한다든지, 아니면은 컴퓨터 안에 쿨러들 있죠. 쿨러들을 무소음 쿨러 있죠. 그런 걸로 이제 바꿔서 다 뜯고 붙이고 해가지고 막 돈을 썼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많이 써봤단 말이에요. 이제 최종적으로는 녹음용 부스를 하나 더 설치해가지고 아예 컴퓨터랑 다른 공간에서 녹음할 수 있게, 그래서 팬 소리가 아무것도 안 들리게 하는 식으로도 녹음을 했었는데, 근데 제가 느낀 거를 하나 말씀드릴게요. 결국 쓸모가 없더라 라는 거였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소리라든지 컴퓨터 팬 소리라든지 그게 녹음할 때 좀 미세하게 들어가긴 하는데, 그 이제 마스터링 할 때 그게 좀 더 커지긴 하겠죠. 근데 사실 그 소리가 MR이랑 섞이잖아요. 그러면은 그 소리가 있었는지도 사람들은 잘 몰라요. 그래서 그거를 잡겠다고 막 컴퓨터 부품을 다 빼고 막 새로운 부품을 비싸게 주문해가지고 조립했다가 뭐 붙이고 떼고 난리를 피워봤자 그게 그렇게 음악에 크게 막 영향을 안 미쳐요. 100이 음악의 최종 퀄리티라고 치면은 그 팬 소리 조금 잡는다고 50이었던 내 음악의 퀄리티가 갑자기 100이 되는 게 아니라 한 50에서 52, 3 정도까지밖에 안 올라간다 이런 얘기죠. 제가 발매했던 노래들 중에 부스 안에 들어가가지고 팬 소리 없이 뭐 녹음한 그런 노래들도 있는데, 그게 이제 발매가 됐을 때 그렇지 않았던 노래들이랑 팬 소리를 신경 써서 녹음한 그런 노래들이랑 퀄리티 차이가 그렇게 크지도 않을 뿐더러 듣는 대중들 있죠. 리스너들이 뭐 이거는 방음 부스에서 녹음한 거네요, 이거는 컴퓨터 팬 소리가 그대로 들어가서 노이즈가 좀 짜증나네요, 이렇게 얘기한 사람 한 명도 없었어요. 물론 관심이 없는 걸 수도 있지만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아무튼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노이즈에 되게 예민해져가지고 더 할 수 있는 거를 못하고 더 많이 할 수 있는 거를 적게 하거나 아예 못하거나 하지 말고, 일단 노이즈가 있더라도 뭐라도 해보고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. 그게 오히려 더 낫다 이 얘기입니다. 그 팬 소리 들어가는 거는 진짜 음악 퀄리티에 그렇게 큰 차이 안 납니다. 여러분들 이 점을 좀 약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팬 소리는 크게 작용하는 뭔가가 없다. 요 정도? 노이즈에서 살짝 자유로워지기를 바랄 뿐입니다.